안녕하십니까. 그동안 농막만 보여드렸으나 오늘은 사실은 색다른 저희의 그 주 종목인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이 제품은 근생 소매점입니다. 이 건물은 오 점 오에 십이 미터에 이십 평이 됩니다. 예, 근생 소매점으로 예, 허가를 받은 것을 저희들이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근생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예, 오늘 영상을 통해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같이 한번 보시죠. 예. 예, 지금 현재 이 본 건물은 길이가 십이 미터, 폭은 오 점 오 미터입니다. 예, 높이는 앞에는 사 미터고, 예, 뒤를 보시면은 뒤에는 삼 미터입니다. 그래서 예, 한쪽으로 지금 경사를 줘서 이렇게 제작을 했고, 이 제품의 이 판넬은 예, 티타늄 판넬 백오십오 티입니다. 예, 백오십오 티고, 예, 이 제품은 저희 농막과 마찬가지로 녹이 나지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창문도 예, 폐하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제품은 건축 허가를 받아서 예, 준공을 낼 수 있는 규격에 적합한 자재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예, 자동문입니다. 예, 이 보단을 누르면은, 예, 지금 아직 저, 전원이 아니, 보단을 눌리게 되면은 자동으로 열리게 돼 있고, 여기 바닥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장애인들을 위해서, 예, 이거를 보도, 장애인 보도블록을 설치했습니다. 예. 음.
예, 여기에 지금 바닥이 이십 평에 대해서 기초공사는 예, 내진 설계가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평당으로 따지면은 예, 평당에 한 육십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건축비가 기초공사만. 예, 저희들이 요 기초공사도 저희들이 직접 했습니다. 했고, 내부에 들어오시면은 예, 지금 내부에 보시면은 이 기둥은 예, 경량철골로 시공을 했어요. 에이치빔이 아니고 경량철골로 시공을 해서 내부에 이렇게 마감을 한 겁니다. 예, 이 용도는 예, 근생 사무실이나 예, 소매점, 예, 이걸로 아주 적합한 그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전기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분전함이 이렇게 들어와서 요거는 지금 전기가 이게 삼백팔십이 들어옵니다. 예. 삼백팔십이 예, 들어와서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백이십으로 나눠서 사용할 수가 있고, 또 뭐 냉동기나 에어컨을 돌릴 때는 요즘 뭐 삼백팔십을 많이 사용하니까, 예, 그래서 예, 삼백팔십으로 전기를 넣었습니다. 예, 지금 이 건물에 대해서 공사비가 얼마가 되는지 궁금하시죠? 예, 이 건물에 대해서는 지금 평수가 이십 평입니다. 그래서 평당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이십 평 곱하기 이백오십만 원 하면은 오천만 원이죠? 예. 공사비가 오천만 원이면은 기초공사하고 이 판넬, 창호, 천정 전체 전기공사까지 예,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거리가 먼 지역, 타 지역에 예, 공사를 할 경우에는 예, 좀 현장 그 출장 경비가 조금 부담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삼백 킬로미터 이내에는 저희 회사가 경기도 광주 곤지암이에요.
예, 여기에서 삼백 킬로미터 이내에는 예, 현장 출장 경비를 전체 비용에서 사백만 원 추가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근생 소매점으로 건축을 하셔가지고 이 소매점은 주거용으로는 원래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참고하셔가지고 소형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충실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근생 그 생활시설 건축에 대해서 예, 관심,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예, 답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